사람은 이렇게 하지 않아요. 알겠어요? 수아 언니 반 갈 거예요?
네. 난 2층 가면 친구를 엄청 많이 있는데.
언니 반 갈 거면 어떻게 할 거예요 지금? 수아 언니 반 갈 거면 지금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우유? 어떻게 할 거예요? 맛있게 냠냠냠냠 먹을 거예요? 언니 반 갈 거예요?
냠냠냠냠 먹었어 냠.
자, 다시 책상에 앉아서 냠냠냠냠. 아빠 도와줘요 이렇게.
수아야, 선우야 어떻게 먹는지 보여줘, 엄마.
이렇게 꿀꺽 하고 아 하고.
야, 수아 언니 반 갈 수 있겠다. 수아 언니 반 진짜 잘하네.
와,
선우도 형아반 보여주세요. 형아반. 와, 선우도 어이구 잘하네. 어이구 잘하네. 와, 선우. 야, 이제 우리 아들 딸이 언니 반 형아반 갈 수 있겠다. 그렇지.
수아 몇 살이야?
쭉쭉쭉쭉 쭉쭉쭉쭉쭉 쭉쭉쭉쭉쭉쭉쭉.
아니, 그건 선우가 5살이고.
아니 이거 알았게 알았게.
수아 몇 살이에요?
3살.
맞아요.
대장.
자, 이거.